새턴 올인원 팩을 한번 뜯어볼 거예요. 내부가 궁금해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볼게요. 알리에서 파는 거예요, 이거. 그냥 바로, 그냥 바로 뜯어지네요. 어... 티에스오피 타입 메모리가 들어가 있고요. 특이하게 여기다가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박아놨어요. 세가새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일일 디제이에프, 무슨 펌웨어 버전 같은데, 그거 말고는 메모리랑 주요 칩들은 얘네가 이렇게 마킹을 갈아버렸어요. 갈아버린 거 보이죠? 이거 이제 경쟁사나 이런 데서 못 만들게 하려고 얘네가 마킹 같은 걸 이렇게 갈아버려요. 뒷면에도 이 칩이 뭔지 모르겠는데 마킹을 갈아버렸어요. 못 보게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칩 마킹을 보면 똑같이 따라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이게 되게 무거웠거든요. 어, 이게 무거운 게 이유가 있었어요. 안에 칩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제 뜯어봤으니까 다시 조립. <laughs> 되게 간단하죠? 이게 아까 이렇게 돼 있었나? 어떻게 돼 있었지? 어, 이렇게 돼 있었어요. 기판은 지저분하지 않고 잘 만들었네요. 마감도, 마감, 그, 플라스틱 마감 상태도 좋고. 이게 버전이 몇 가지가 있는데, 액풀 되는 것도 있고, 이제 여기 지금 마킹 해 놓은 게 세 가지예요. 램 카드, 카이, 그 다음에 팔 메가 메모리 카드, 이렇게. 왜 이 스위치로 조절을 하는 것 같아요. 간단하네요. 마칠게요.